지금 나물 13가지를 뜯어놓고 우리 언니한테 보내려고. 봄나물 중에서 최고로 맛있는 나물이 이거야. 내 꽃 이름은, 아니 나물 이름을 잊어버렸는데, 보면 이게 나중 되면 키가 커가지고 노란 꽃이 피는 건데 잎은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그렇게 고소하고 맛있어. 이거는 마늘 넣지 말고 무쳐야 돼. 참기름 넣고 무쳐야 되고, 요거는 돌나물, 요거는 산나물인데 향이 얼마나 좋은지 삶아서 무쳐 먹기는 너무 아깝고 겉절이를 하든지 쌈 싸 먹어도 되고, 요거는 고추대 나물이라고 산에 나는 건데 조그마한 나무를 두 개 캐 옮겼더니 엄청 커가지고 많이 열리더라고. 근데 이게 다 한꺼번에 담지를 못할 것 같아. 이 뭐이 이게 다 우리 언니한테 보내는 기다. 우리 언니는 야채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내가 준 거는 너무 향도 좋고 맛있는데 사서 먹이 맛이 없다 해서 요건 쑥인데, 요거는 민들레를 달래를 넣고 생으로 이렇게 무쳐 먹으면 맛있거든. 이건 어제 해놔 놓은 게네. 이 좀 시들하게 시들었다. 시들었는데 이래도 요거를 저 따뜻한 매지간한 물에 한 30분 담가 놓으면 팔팔하게 살아나. 이거는 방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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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아. 이거는 쓴박인데 엄청 쓴 거야. 엄청 쓴 건데 요것도 깨끗이 씻어가지고 요거는 초고추장에 무치면 하나도 안 써. 그리고 저기 달래 씻어가지고 비닐봉지에 넣어놨고, 이거는 저기 뭐고 이거 엄나무 순. 그리고 요거는 오가피 순. 오가피 순도 엄청 쓴데 요것도 센 걸로 씻어가지고 초고추장에 무치면 하나도 안 써. 이거는 땅두릅. 여기에 <laughs> 세 가지가 들어가가 있다. 그리고 좀 두 가지 더 뜯을 게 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 지금 13가지인데 이걸 해가지고 아이고 한 박스에 다 들어가겠나? 해마다 내 이렇게 해서 보내는데 작년에는 금요일날 막 두 박스를 해가지고 택배 붙이러 가니까네. 아니 그날 또 택배 노는 날이라. 왜 금요일인데 어떻게 작년에 그랬어. 그래갖고 용인까지 막 배달해서 갖다 주고 왔다. 근데 오늘은 안 놀겠지? 이것도 나가가지고 이제 다 해놓고 나면 밑에 내려가서 당귀하고 그거 뭐지? 아유, 곤달비하고 쌈 싸 먹으라고 그것도 좀 뜯어야 되고, 밭에 있는 거 막 이것저것 있는 거 하다 보니까 그것까지 하면 15가지 되겠네. 박스가 작아서 이것도 갖다 놔보고 큰 게 있나 가보니 내 박스 계속 모아 놓는다. 가보니 이게 제일 큰 거 같네. 이것도 저것도 별로 안 크고 아마도 두 군데 여야 될 것 같다.